말 한마디로 월가를 뒤흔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 얘긴데요. 이번엔 그가 화폐 전쟁을 부추겼습니다. 테슬라가 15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7천억 규모의 비트코인을 사들였습니다. 테슬라 자동차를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겠다, 이런 말도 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은 폭등했고 비트코인이 진짜 화폐가 될 수 있냐 아니냐 원초적인 논쟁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 어떤 증권사 리포트보다 시장을 빠르게 움직이는 남자 일론 머스크는 왜 갑자기 비트코인에 빠졌을까요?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보면요. 2021년 1월 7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그널을 사용하라. 머스크가 말한 시그널은 암호화된 메신저 앱을 말한 거였는데 투자자들은 이를 잘못 해석하고 시그널 어드밴스라는 소규모 의료기기 부품 제조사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머스크 트윗 이후 60센트에 거래되던 이 주식은 1월 11일 38.7달러까지 오르면서 약 6,350%가 뛰었습니다. 2021년 1월 개인과 공매도 세력이 붙으면서 주가가 요동쳤던 게임스탑 사건 기억하시죠? 일론 머스크도 게임스탑 주가 폭등에 일조했는데요. 머스크는 1월 26일 트위터에 게임스톤크라고 적으며 게임스탑을 사들이는 개인들의 힘을 보태줬습니다. 머스크 트윗 이후 게임스톱 주가는 347.51달러까지 상승, 하루 전보다 134.84%가 올랐습니다. 머스크는 또 유럽 증시에서 개인과 공매도 세력이 쌓고 있는 폴란드 게임 개발사 CD 프로젝트를 응원했는데요. 머스크가 CD 프로젝트의 게임 사이버펑크를 칭찬하자 폴란드 증시에서 이 주가는 이틀 새 20%가 올랐습니다. 머스크가 이번엔 암호화폐에 꽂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작년 12월부터 비트코인과의 밀당을 시작했는데요. 그는 트위터에 나 비트코인 꽂혔어 라고 적더니 농담이라면서 비트코인은 일반 화폐만큼 엉망이라고 다시 비판했습니다. 연초에는 머스크가 내 연봉을 비트코인으로 받을 수도 있다며 비트코인 대규모 거래가 가능한지 문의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러더니 지난달 29일 머스크는 자신의 SNS 프로필을 비트코인으로 바꾸며 본격적인 애정이 시작됐음을 드러냈습니다. 머스크는 2월 1일 SNS 클럽하우스에서 비트코인은 좋은 것이라며 전통적인 금융가 사람들로부터 곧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지지 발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월 8일 머스크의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1조가량 사들였습니다. 테슬라 자동차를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겠다고도 했습니다. 테슬라의 행보에 비트코인은 한때 사상 최고가인 개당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AT&T가 중개업체 비트페이를 두고 비트코인 대금 결제를 허용하고 있긴 합니다. 여기에 전기차 1위 기업 테슬라까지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한다면 파급 효과가 엄청날 겁니다. 미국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클 노보그래츠 창업자는 미국의 모든 기업들이 테슬라 뒤를 따를 것이라며 비트코인이 올해 말 10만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RBC 캐피털 마켓은 애플도 암호화폐를 사들일 수 있다며 다들 애플카에 집중하고 있지만 애플이 애플 월렛을 이용해 암호화폐 거래 사업에 진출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하지만 아직 비트코인이 실물거래 수단이 될 수 없다는 쪽 의견도 팽팽합니다. 비트코인은 가격이 시시때때로 변하는데 소비자의 결제 시점과 판매자의 정산 시점이 달라지는 점을 해결해야 합니다. 회사가 현금 대신 비트코인 같이 변동성이 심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투자자들에게는 큰 리스크입니다. 특히나 미국 정부는 암호화폐에 부정적인데요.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많은 암호화폐가 주로 불법 금융에 사용되는 것으로 생각한다면서 부정적인 시각을 내비쳤는데요. 테슬라가 쏘아올린 화폐전쟁, 비트코인은 실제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에 대한 머스크의 애정은 얼마나 오래 갈까요?